뼈 건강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은 뭐죠? 아마 우유겠죠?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우유보다 훨씬 강력한 숨겨진 칼슘원들을 말합니다. 나이 들수록 걱정되는 골다공증, 뼈는 한번 약해지면 되돌리기 어렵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유 없이도 뼈를 철옹성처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칼슘 양뿐 아니라 우리 몸이 얼마나 흡수하느냐예요. 첫 번째, 바다의 작은 보석 멸치입니다. 뼈째 먹어 흡수율이 최고죠. 멸치 백 그램엔 우유의 열 배 넘는 이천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두 번째는 채소의 왕 케일입니다. 비타민 K까지 뼈를 돕죠. 케일은 우유보다 칼슘 흡수율이 높고 비타민 K는 뼈 단백질 생성을 촉진해요. 세 번째, 밭에서 나는 소고기 두부입니다. 칼슘 강화 두부를 고르세요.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공급해 뼈와 근육 건강에 탁월해요. 많은 영양 전문가들이 우유 외 다양한 칼슘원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뼈 건강은 단순히 칼슘만이 아니죠. 비타민 D, K, 마그네슘도 중요해요. 다양한 식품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숨겨진 칼슘 끝판왕들을 올려보는 건 어떠세요?